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실장입니다. 명절 지나고 나서 RTX 5080과 5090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것 때문에 요즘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5090은 예약 문의만 정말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언제 들어올지, 몇 장이나 들어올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서 예약조차 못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RTX 5080의 경우 이제 조금씩 입고가 되고 있어서 이렇게 시스템을 구성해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은 기가바이트 RTX 5080 윈드포스 OC SFF 16기가 모델입니다. 이 그래픽카드를 활용해서 AMD 라이젠 9800X3D랑 구성해봤고요. QHD 해상도와 4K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고성능 시스템입니다. CPU랑 그래픽카드 두 개의 가격만 합쳐도 300만원 가까이 되는 고성능 시스템이라서 이렇게 완본체를 구성하게 된다면 400만원대가 나오거든요. 이왕 사는 거 확실히 좋은 걸 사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구성이고요. 어떤 부품들로 구성이 되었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CPU는 AMD 라이젠 7 9800X3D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CPU 중에서 가장 뛰어난 gaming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누구도 뭐라 하지 않는 gaming king 프로세서고요. 5000 시리즈 그래픽카드가 출시되면서 거의 대부분 98X3D랑 맞물려서 출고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또 꿈틀꿈틀 조금씩 올라갈 것 같은데 빨리 재고가 들어와서 안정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B850 어로스 엘리트 와이파이 7 모델이고요. 14 플러스 2 플러스 2 phase의 튼튼한 전원부를 갖추고 있고 전원부 heat sink도 아주 안정적으로 큼지막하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M.2 슬롯은 3개로 모두 heat sink를 제공해주고 있어서 별도의 방열판 없더라도 SSD의 발열을 해소할 수가 있고 Gen5 storage도 지원을 하고 있어서 이제 하나둘 출시가 되고 있는 PCI Express 5 규격의 SSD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후면부 I/O 단자를 보시면 USB 포트는 총 12개로 아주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와이파이 7과 블루투스도 기본 포함이네요. 안정성과 확장성 모두 갖춘 보드라고 보시면 되고, 이 구성에서 가격대를 조금 낮춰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B650 보드를 사용하셔도 괜찮거든요. B650 보드의 경우 PCI Express 4.0까지만 지원을 하지만 5080 그래픽카드를 물렸을 때 성능 하락폭이 1% 미만이라 체감 성능차는 크지 않을 거예요. 장착된 메모리는 마이크론 제품이고요. 16기가 6000 clock에 CL36 값을 갖고 있는 메모리 2개를 장착해서 32기가로 구성을 해줬습니다. SSD는 SK 하이닉스 P41 1TB를 장착해줬고, 그래픽카드는 앞서 소개해드린 기가바이트 RTX 5080 윈드포스 OC SFF DDR7 16기가 모델입니다. all black의 디자인에 기본형 제품인 만큼 가성비에 초점을 맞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개의 100mm 호크팬이 사용이 되었고, 그래픽카드의 두께가 이 슬롯을 아주 약간 넘어가는 수준으로 굉장히 얇게 나와서 미니타워 같은 소형 케이스에도 장착이 가능한 엔비디아 SFF 규격을 충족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모델명에도 SFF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의 backplate는 커팅이 되어 있어서 뜨거운 열기가 바로 쉽게 배출이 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 별도로 LED가 들어오는 부분은 없네요. 그리고 4000 시리즈 그래픽 카드들을 사용할 때부터 문제가 됐었던 12V 보조전원 케이블이 꺾이는 증상 있잖아요. 그 부분을 항상 신경 쓰면서 케이스 선택을 했었는데 이 기가바이트 윈드포스 모델은 보조전원 커넥터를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위치해 줌으로써 케이블 장착 공간을 좀 많이 확보해 줬거든요. 조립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반가운 디자인이고 이렇게 케이블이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선택하실 수 있는 케이스 폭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RTX 5080의 스펙은 CUDA 코어 1752개에 메모리는 이번에 새롭게 장착된 GDDR7 16기가가 사용이 되었고요. 메모리 비트수는 256비트네요. 권장 파워 용량은 850W라서 보통 850W에서 1000W 사이로 세팅을 하고 있거든요. 파워는 예산이나 업그레이드 방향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려한 LED가 질리신 분들이나 고가의 RTX 5080이지만 최대한 가성비 좋게 써보고 싶은 분들한테 딱 알맞는 모델이 지금 보여드리는 기가바이트 RTX 5080 윈드포스 모델이네요. 케이스는 다크플래시 DRX90 mesh를 사용해줬고요. 부담 없는 금액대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부 공간도 넓어서 5080과 같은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더라도 간섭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뉴 포커스 V4 GX1000을 사용해줘서 좀 넉넉하게 구성을 해줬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산을 조금 줄이고자 하신다면 850W 모델로 변경하셔도 괜찮습니다. 예산이 된다면 지금처럼 조금 넉넉하게 1000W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수냉 쿨러도 다크플래시 모델이고요. DN360S가 장착이 되었고 360mm 라디에이터에 LCD도 포함이 되어서 시스템 정보를 한눈으로 볼 수가 있고 가격대도 10만원대 초반이라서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꼭 수냉 쿨러를 써야만 하는 구성은 아니기 때문에 공랭 쿨러로 변경을 하신다면 좀 더 낮은 가격대에 소음을 줄일 수가 있고요. LED가 들어오는 화려한 디자인과 CPU 온도를 최대한 낮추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처럼 수냉 쿨러를 쓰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장착된 부품들은 모두 소개해드려 봤고요. 이 상태로 게임을 돌리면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테스트를 돌려봤습니다. 비교 제품군은 RTX 4080하고 4090입니다. 먼저 3D마크로 돌려본 5080의 성능을 보여드릴게요. 파스 울트라는 21,744점, 타스는 33,043점, 타스 X는 16,395점으로 5080이 4090을 잡길 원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지만 그 부분은 아쉽게도 안 된다는 건 뭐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럼 게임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4K 해상도로 돌려본 테스트 영상 보여드릴게요. 오버워치2부터 보여드릴 거고요. 풀옵션 상태에서 스케일을 100까지 올려준 테스트입니다. 4080보다 23% 정도 높은 평균 프레임과 하위 1%를 보여주는데 4090보다는 8에서 10% 정도 낮은 평균 프레임과 하위 1%가 나오네요. 이번엔 사양이 아주 많이 높은 검은 신화 50의 벤치마크입니다. 성능은 오버워치와 똑같이 4080, 5080, 4090 순으로 나왔고요.
4080보단 평균 18%에서 20% 높게 성능이 나와줬고 4090보다는 5에서 8% 낮게 나오네요. 히트맨 영상으로 넘어가 보면 앞선 게임들과 비슷한 영상이 보이고 4090보단 떨어지지만 4080보다 확실히 좋은, 뭐 좋지만 애매한 뭐 그런 모습입니다. 사퐁의 경우 DLSS4는 고성능에 맞췄고요. ray tracing은 울트라로 놓고 돌렸을 때 4080보단 10% 정도 높이 나오고 4090보단 평균 프레임은 11% 정도, 하위 1%는 7% 낮게 나오네요. 전세대 4090을 잡아서 우와 하면서 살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현 시점에서 5090은 구할 수도 없고 나온다고 해도 가격대가 어마어마할 거라서 실질적으로 구할 수 있는 하이엔드급 그래픽 카드는 5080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대체제가 없기 때문에 판매량은 꽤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RTX 5000 시리즈에는 MFG라고 해서 Multi-Frame Generation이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고 현재는 5000 시리즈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이 MFG 기술이 얼만큼 자리를 잡아서 불편함 없이 프레임을 높여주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그래픽카드 시장이 완전 달라질 것 같고요. 깡 성능이냐 MFG가 성능이냐 아직은 넘어가는 단계라 굉장히 말들이 많지만 시간이 지나 보면 어떤 게 중요한지 정확히 나올 것 같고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하이엔드급 PC 맞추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PC는 저희 벡스컴 홈페이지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래픽카드의 수량이 워낙 소량이라서 품절되면 대체품으로 교체해 놓던지 다시 입고되면 등록해 놓도록 할게요. 시스템 구입이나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카톡이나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연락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97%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